아하! 저기 배가 도착했네요. 디모스가 등장을 합니다. 이건 정말 대박적 얘기. 이건 정말 대박 재밌는 얘기지. 옛날에 토끼 거북이하고 달리기 시합 했는데 누가 이겼게?
당연히 토끼.
아니야, 거북이가 그만 이겼다네.
거북이가 어떻게 이겨?
할아버지, 거북이가 왜 이겼다고 그러죠?
그걸 왜 나한테 묻냐?
아, 할아버지, 어제 저한테 재밌게 얘기해 주셨잖아요.
나는 너처럼 이야기를 재미나게 못해.
할아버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 들려주시는 게 할아버지 꿈이시라면서요. 네? 자, 집중! 모두 페테고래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이겼어. 거북이가.
이겼죠, 할아버지. 근데 왜요?
왜?
왜?
거북이는 부지런하니까.
에? 그렇다고 어떻게 토끼를 이겨?
부지런하다고 이겨요, 거북이가 토끼를.
거북이가 부지런히 천천히 계속 계속 걸으면 언젠간 그 토끼를 이기지.
에이, 그러지 말고 저 다른 재미난 얘기 해줘.
그래요, 우리 얼른 일하러 가야 된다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안 할래.
아유, 아 맞다, 그 자기가 당연히 이길 거라 생각했던 토끼가 벌레더라.
그늘에서 낮잠을 잤지.
그래서요?
그래서 거북이가 이겼다. 거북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자, 이제 그러니까 이제 진짜 재밌는 다른 얘기
또 없어?
나 재미없어.
옛날에 여우가 길을 걷다가 포도나무 가득한 포도를 보다가 아무리 먹으려도 너무 높아서 먹지 못하니까 여우 하는 말, 아이셔 그거 참 너무 시겠다
아이 참 아직도 덜 익었잖아.
하고 떠났대요.
우와, 우리 주인님이랑 똑같네. 핑계만 대고.
야, 우리 주인도.
아우, 씨, 주인 달라. 그럼 우리 또 매질이야.
야, 너무 재밌다. 저기 다른 재밌는 얘기 또.
또?
아,
옛날 옛날 햇님과 바람 우연히 만나서 내기를 하고 있었죠. 누가 저기 저 사람의 외투를 먼저 벗길 수 있는지 우리 내기 한번 해볼까?
저기 사랑을 좋아.
누가 이겼게? 당연히 바람.
바람 쐬니까 당연히 바람?
아니야, 햇님이 이기지. 더우면 외투를 벗으니까.
오, 그래서 누가 이겼어? 뭐야? 안 돼! 나 오늘 밤에 잠 못 자. 얘기해주고 와. 얘기해주고 와.
얘기 다음에 얘기해드릴게요.
아니 왜 맨날 다음에 얘기해준대? 나 오늘 처음 듣는 얘기야. 얘기해줘.
할아버지, 제가 얘기하려던 걸 아까 사람들이 얘기해서요 싹 바꿔야 돼요.
그래도 얘기해줘.
아니, 이미 얘기했다니까요.
결혼했지?
네?
이 싸우다가 정들고 그러다가 외투 벗고?
아이, 할아버지 외투를 왜 벗어?
아니 왜?
자, 여러분! 오늘도 시타스님의 배가 도착했습니다. 자, 부둣가로 나와서 이 티머스의 얘기를 들어보세요. 아, 그리고 신기한 물건들이 가득 담긴 시타스님의 배도 구경해 보시고요. 자,
옛날
얘기 입에서 입으로 옛날 얘기 누구나 만드는 얘기 얘기 얘기. 자, 안녕히 가십시오.